경제학 전반에 걸쳐 가장 기본적인 개념 중 하나는 모든 경제적 의사 결정에는 비용과 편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한정된 자원을 가지고 무엇을 할지 결정할 때 개인은 모든 경제적 의사 결정에서 비용과 편익을 따져봐야 합니다. 이를 설명하기 위해 아주 간단한 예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한 개인이 일요일 오후에 제한된 시간을 어떻게 사용할지 결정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일요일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당신은 다음날 학교에 가야 해요. 그리고 가족과 저녁 식사를 하기 전 오후 5시간 정도의 시간을 그냥 보내야 합니다. 그 5시간을 어떻게 보낼지 결정해야 해요. 기본적으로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당신은 비디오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밖에 나가 친구들과 놀 수 있습니다. 그 놀이가 무엇이건 아니면 월요일 아침에 있을 경제 시험에 대비해 공부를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살펴볼 것은 일요일 오후에 1시간에서 5시간까지를 게임 활동에 쓰기로 한 여러분의 의사 결정에 따른 한계 편익과 한계 비용입니다. 첫째, 한계를 정의해야 합니다. 한계란 여러분이 인식하지 못할 수도 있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한계란 기본적으로 추가라는 말을 고상하게 표현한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한계 편익이라고 말하는 것은 한 개인이 어떤 일을 하는데 한 시간을 추가로 더 쓸 때마다 누리는 편익을 살펴보는 겁니다. 우리는 2시간째 게임 활동의 한계 편익은 1시간째 게임 활동의 한계 편익보다 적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경제적 의사결정은 어떤 일을 해서 얻는 추가 편익뿐만 아니라 그 일로 인한 추가 비용도 고려합니다. 또한 우리는 이 경우에 추가되는 게임 시간마다 발생하는 한계 비용에 대해서도 살펴볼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기 테이블에 한 칸을 더 추가해야 합니다. 이쪽에서는 게임 활동 시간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또는 5시간 동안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이 여러분에게 주어진 자유시간이라고 가정합니다. 궁극적으로 우리는 게임의 한계 비용을 기준으로 한계 편익 그래프를 그릴 것입니다. 우선 우리는 이 두 열에 넣을 수 있는 몇 가지 가능한 값을 브레인스토밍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두 칼럼은 한계 편익과 한계 비용입니다. 자, 이것에 대해 생각해 보죠. 우리가 어떤 일을 함으로써 얻는 편익을 어떻게 측정합니까? 우리가 어떤 활동 또는 재화나 서비스로부터 얻는 편익을 측정하거나 얼마나 많은 편익을 얻는지 표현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은 우리가 그 재화나 서비스 대가로 얼마의 금액을 지불하냐를 따지는 겁니다. 게임 활동의 한계 편익은 게임 활동이 허용되는 시간에 따라 얼마를 지불할 용의가 있는지로 생각해 봅시다. 1시간 게임, 2시간의 게임, 3시간의 게임 활동에 얼마를 지불하느냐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계 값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생각하고자 하는 것은 내가 얼마나 많은 돈을 지불해가며 일요일 오후 1시간 동안 비디오 게임이나 여타 게임을 할 것인가입니다. 그 처음 1시간의 게임이 나에게는 매우 가치 있는 시간입니다. 나는 일주일 내내 게임을 안 했어요. 일주일 내내 일을 해왔습니다. 나는 학교에서 중간고사나 쪽지 시험 공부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나는 25달러라는 비교적 높은 가격을 지불할 용의가 있습니다. 나는 그 가치에 대해 달러를 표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는 단지 내가 무엇을 할 때 얼마나 내가 그 일을 즐기는지를 달러로 대치해 쓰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2시간째 게임에는 그리 많은 돈을 지불할 용의가 없습니다. 나는 단지 2시간째 게임 통해 상당한 즐거움을 얻지 못합니다. 나한테는 이제 25달러의 가치가 없습니다. 2시간째 게임에는 20달러만 내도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한계 편익의 체감은 비디오 게임을 하는 시간이 길어짐에 따라 계속될 겁니다. 3시간째 게임은 그리 즐겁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15달러의 즐거움밖에 얻지 못합니다. 그것이 3시간째 게임에 기꺼이 지불할 용의가 있는 최대 금액입니다. 4시간째 게임은 역시 별로 즐겁지 않습니다. 이제 게임에 좀 지쳐가고 있습니다. 5시간째 게임에서는 5달러만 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게임을 정말 즐긴다는 걸 여러분은 알아봤을 겁니다. 왜냐하면 대체로 내가 일요일 오후 5시간 게임에 상당액을 지불할 용의가 있으니까요. 25, 20을 더하면 45이고 거기에 15를 더하면 60이고 거기에 10을 더하면 70, 5를 더하면 75달러입니다. 그래서 5시간 동안 게임을 하면서 얻는 총편익은 75달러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계 편익이란 일요일 오후 추가되는 게임 시간마다 얼마를 지불할 용의가 있느냐를 말합니다. 그리고 내가 게임 시간이 많아질수록 한계 편익은 체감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매시간의 게임 활동에 따른 한계 편익의 양의 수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저는 5시간째 게임을 즐깁니다. 5시간의 게임은 여전히 저를 행복하게 합니다. 5시간째 게임이지만 나는 5달러를 지불할 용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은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몇 시간 동안 게임을 해야 할까요? 그리고 만약 당신이 게임 행위에서 한계 편익만을 고려한다면 답은 5시간의 게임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는 5시간째 게임에도 5달러 가치의 만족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경제적 의사결정은 한계 편익만 고려하는 게 아닙니다. 한계 비용도 고려해야 합니다. 다음은 그걸 살펴볼 것입니다. 일요일 비디오 게임 활동의 경우 비용은 얼마인가요? 그럼 실제 금전적인 비용은 없는 건가요? 5분이나 10분마다 25센트짜리 동전을 내 플레이스테이션에 넣고 게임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유일한 비용은 기회비용입니다. 1시간 더 비디오 게임을 하기 위해 포기하는 것입니다. 1시간 더 비디오 게임을 하기 위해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시나리오에서는 월요일 아침에 경제 시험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비디오 게임을 1시간 더 할 수 있는 기회비용은 비디오 게임을 너무 많이 한 탓에 월요일 아침 시험에서 떨어질 여러분의 점수입니다. 자, 점수를 보면서 월요일 시험에서 몇 점을 잃었는지에 대해 논의할 겁니다. 내가 1시간 동안 비디오 게임을 했다면 시험에서 많은 점수를 잃지 않을 겁니다. 정말로 그렇습니다. 시험 점수는 100점 만점입니다. 1시간 동안 비디오 게임을 한다고 사달이 나진 않습니다. 내 시험 점수는 100점 만점에서 95점이 될 겁니다. 1시간 비디오 게임을 하면 5점이 떨어진다고 합시다. 하지만 앞으로 어떤 양상이 될지 여러분이 예상하리라 생각합니다. 일요일에 게임을 더 많이 할수록 월요일 시험 성적은 더 나빠질 겁니다. 비디오 게임을 더 많이 할수록 기회비용이 증가합니다. 2시간째 비디오 게임으로 월요일 시험에서 10점이 떨어질 겁니다. 왜냐하면 월요일 시험을 대비할 공부 시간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3시간째 게임으로 15점을 잃게 될 겁니다. 4시간째 게임으로 20점을 잃게 될 겁니다. 5시간째 게임은 정말 치명적일 겁니다. 월요일 아침 시험을 위해 일요일에 공부하지 않으면 나는 월요일 시험에서 25점을 잃게 됩니다. 자, 여기 몇몇 값을 확보했습니다. 유의할 것은 단위가 같지는 않다는 겁니다. 왼쪽에는 달러로 표시된 값이 있습니다. 게임 시간이 매시간 늘어날 때마다 기꺼이 지불할 수 있는 비용은 체감합니다.
오른쪽 열에는 게임 시간이 추가될 때마다 월요일 아침 시험에서 잃을 수 있는 점수가 있습니다. 여기 그래프에서 게임 활동의 한계 편익과 한계 비용을 그래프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해당 가치는 당연히 다릅니다. 달러와 시험 점수니까요. 그러나 이것은 간단한 예시에 불과합니다. 물론 이후 교과 과정에서는 항상 달러로 환산된 한계 편익과 한계 비용을 표시할 겁니다. 세로축의 값을 표시하겠습니다. 이것은 한계 비용 대비 한계 편익으로 5, 10, 15, 20, 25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가로축에는 게임 시간을 1, 2, 3, 4, 5로 표시하겠습니다. 이제 게임 활동에 따른 나의 한계 편익과 한계 비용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 표 내용과 일치하도록 파란색으로 한계 편익을 표시하겠습니다. 1시간째 게임으로 내가 얻게 될 한계 편익이 25달러이고 5시간째 게임으로 내가 얻게 될 한계 편익은 5달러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두 점을 연결해서 한계 편익 곡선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매 게임 시간이 추가될 때마다 한계 편익은 1시간 전의 편익보다 더 밑돕니다. 한계 비용은 내가 시험에서 얼마나 점수를 잃게 될까요? 입니다. 1시간째 게임으로 5점만 잃을 겁니다. 그러나 5시간째 게임으로 25점을 잃게 될 겁니다. 보라색으로 합시다. 따라서 1시간째 게임으로 5점을 추가로 잃게 되고 게임 시간이 늘어날수록 한계 비용은 체증하게 됩니다. 우상향 한계 비용 곡선이 생겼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그래프를 보고 몇 가지 결론을 얻을 수 있습니다. 몇 시간 동안 내가 게임을 해야 하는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단 1시간만 게임을 한다면 25달러 가치의 만족감에 비견되는 한계 편익은 하락한 시험 점수 5점에 비견되는 한계 비용을 훨씬 능가합니다. 그래서 적어도 1시간째 게임은 내게 이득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입니다. 2시간째 게임 역시 한계 편익이 한계 비용보다 더 웃돕니다. 떨어진 시험 점수로 환산해 부과된 비용보다 만족감이 더 큽니다. 3시간째는 한계 편익이 한계 비용과 같습니다. 4시간째가 되면 떨어질 점수로 환산한 한계 비용은 한계 비용이 한계 편익보다 더 웃돕니다. 내가 3시간 이상의 비디오 게임을 하는 것은 아마도 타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보시다시피 분석 결과 3시간 동안의 비디오 게임이 나에게 제공하는 즐거움 또는 만족감은 대충 월요일 시험에서 내가 포기해야 할 점수로 환산한 것과 거의 같은 비용이 듭니다. 자, 다시 한번 지적해 둡니다. 가치가 다릅니다. 시험에서 잃는 점수가 게임 활동에 기꺼이 지불하는 돈보다 더 비중이 높은 가치일 수 있습니다. 반대의 경우도 가능합니다. 여러분은 내가 3시간 게임을 하는데 지불할 15달러가 시험에서 잃는 15점보다 더 가치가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강의는 한계 편익과 한계 비용 결정이라는 경제적 개념을 소개하는 데 그 취지가 있습니다. 제한된 시간 또는 희소한 자원을 배정하는 방법에 관한 모든 의사결정은 비용 편익 분석과 관련이 있습니다. 교과 과정이 진행될수록 이 점을 유념하세요. 이러한 한계 편익과 한계 비용의 개념은 전체 교과 과정을 통해 거듭 반복되는 내용입니다. 시장에서 수요와 공급이 어떻게 결정되는지, 시장에서 균형 가격과 균형량이 어떻게 결정되는지와 관련해 그렇습니다. 또한 기업 또는 사업체가 얼마나 많은 재화를 생산할지를 정하는 방법도 그렇습니다. 업체는 단위를 하나 더 생산하는 데 드는 한계 비용과 한계 편익을 저울질할 것입니다. 한계 편익과 한계 비용이 동일한 지점까지만 산출물을 생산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고 econclassroom.com으로 방문하여 경제학 학생들과 교사들을 위한 더 많은 훌륭한 자료를 챙기세요.